반갑습니다. 우리 시대 우리스님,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스님들의 다양한 삶과 수행 속으로 들어가 보는 시간입니다. 어, 저는 지금 경북 김천에 있는 수도암에 왔는데요. 이곳에서 수행 정진, 집필을 하고 계신 원제 스님을 만나 뵈러 왔습니다. 원제 스님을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원제입니다. 제가 사는 처소가 낙가암인데 이쪽으로 같이 이동하실까요?
저는 이제 김천 수도암에서 이제 지내고 있는 원제라고 하고요. 어, 지금까지 이제 선원에 다니면서 이제 정진하고 있고, 어, 이천육 년에 출가해가지고 음, 선원에 다녔지만 중간에 한번 이제 공부가 너무 안 된다 싶어가지고 한번 세계일주도 한번 다녀오고, 어, 그 이후로 쭉 선원에서 정진하다가, 어, 재작년쯤에서 이제 질문이 멈춰지면 스스로 답이 된다라는 이제 책을 내면서부터 어, 이제 많은 분들과 이제 만나면서 이런저런 소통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선원을 다니면서요, 그냥 문득 어, 나 뭐 글이나 한번 써볼까? 그냥 사는 이야기? 그래서 한 육 년 전부터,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부터, 어, 그때부터 좀 글을 하루에 한 편씩 쓰기 시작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선원에서 정진하고 있으니까 너무 일상적인 얘기만 쓰기보다는 그것을 아니면 수행의 관점에서 아니면은, 어, 다른 이제 영성의 측면에서 그렇게, 어, 조율해 가면서 쓰다 보니까 글이 여러 편을 좀 쓰게 된 거예요. 그렇게 이제 쌓이다 보니까 그 글들이 모이게 된 거예요. 모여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알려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출판사 쪽에서의 의뢰도 있었거든요. 어느 정도 제 공부에 대한 안정화 작업이 끝났다고 시작했을 적에, 어, 책을 내게 된 게 결국에 질문이 멈춰지면 스스로 답이 된다 였습니다. 무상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거기서 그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무상이라는 건 이제 연세가 지긋하신 분이 지나온 과거를 생각하면서 참 세월이 무상하다, 시간이 무상하, 무상하다, 인상이, 인생이 무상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무상이란 게 그런 부정적 의미로 사용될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어떤 실체라든지 어떤 고정된 대상에만 이렇게 집착하지만 않는다면 모든 것은 새롭게 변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란 게 사실은 무상에서 펼쳐지고 있어요. 우리 인생을 고통으로 규정한 것이 아니라, 왜냐면 순간순간마다 새롭게 살아날 수 있는 일종의 가능성이자 창구예요.
다만 우리가 어떤 존재라든지 대상에 집착을 하지만 않는다면 그 모든 순간순간으로 살아날 수 있는 게 결국 이제 부처님이 삼법인에서 설한 무상의 가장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핑이란 게 왜 나왔냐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을 고해에 비유하기도 하잖아요. 고통의 바다니까 이 고통의 바다에 빠져서 괴로워하지 말고 그걸 지혜로서 이제 나아갈 수 있는 게, 그러니까 부처님의 가르침과 말씀을 지혜의 배로 삼아가지고 그 고해를 건너간다는 의미로 이렇게 비유적으로 설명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왜 서핑이란 게 왜 중요하냐면은 서핑은 흐름을 타는 거잖아요. 흐름을 타는 거는 고해에 빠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고해를 벗어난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실은 우리가 고해의 바다로 규정지었지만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모든 일, 관계, 어, 경험들, 이거 사실은 흐름으로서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실체로서 들어가서 괴로워하지 말고 그런 흐름으로서 존재할 수 있다면 오히려 이 고해를 서핑 흐름 타듯이 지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 자신이 흐름이 되면은 어, 그 고해도 더 이상 고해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무상이란 걸 굉장히 중요하게 썼고, 어, 그리고 이 서핑이란 것도 삶의 흐름의 연장선에 있는 나 자신을 인정해 주자는 측면에서 어, 그렇게 좀 약간 비유적으로 썼습니다. 세계 일주를 하게 된 건요, 이제 제가 책에서도 언급을 하고 다른 분들께도 말씀드린 바 있지만 제 공부가 이제 미루적거린 거에 대한 스스로의 불만이 좀 컸어요. 여기서 뭔가 더, 뭐가 나와줘야 되는데 뭐가 안 나오는 것 같고 제 공부가 자꾸 정체되는 느낌이 든 거예요. 저 스스로 돌파구를 좀 찾지 못했던 측면도 있고, 그런데 여기서 한번 분위기를 한번 쇄신해 보자 해가지고 어, 뭐 단기간 무엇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차라리 세계로 한번 돌아다녀 보자 그 생각을 한 거예요. 추진력이 좀 강한 편인데 한번 결정하고 나서 일주일 만에 계획서를 완성한 거예요. 그 다음 한 보름 정도 화주를 돈 거예요. 여행을 시작할 수 있게끔의 최소한의 자금은 여러 어르신들이 굉장히 저를 좋게 생각해 주셔가지고 제 뜻을 그래서 호응을 해 주셔가지고 되게 좀 기반은 마련이 됐어요. 세계 일주 자체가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어, 계속 움직여야 되고 또 먹는 문제도 걸리고 또 환경의 문제도 힘들고 어, 되게 체력적으로도 되게 고갈이 되는 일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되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어, 그 고생 중에 가장 컸던 거 아마 하는, 하나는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제 이제 가방을 도난당한 거. 이제 가장 중요한 물품을 보통 작은 가방에 넣거든요. 그 작은 가방을 통째로 도난당했어요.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행을 중간에 그만둬야 될 상황이 이제 될 수도 있었는데, 아, 되게, 되게 암울했거든요. 근데 이제 결국에는 하나하나 이제, 이제 상황을 수습해 가면서 여행을 끝내지 않고 결국에 이제 복구해 가면서 그렇게 여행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좋았던 나라라고 얘기한다면은 저는 이제 인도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인도가 제일 좋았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싸서. <laughs> 저는 이제 싼 나라가 좋거든요. 왜냐면 배낭여행자들은 가격, 물가가 저렴한 나라를 좋아해요. 오래 머물 수 있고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고 하니까. 그리고 인도라는 게 좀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 세계 어떤 주된 힌두교가 이제 주된 종교지만은 불교나 뭐 자이나교 같은 종교의 어떤 산지잖아요. 그러니까 영성 문화가 어, 기본적인 토양처럼 무슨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물론 수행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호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무리 나쁜 일을 겪는다 하더라도. 어, 그래서 인도라는 나라가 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아무래도 이제 순서적으로 구상은 되긴 했어요. 제 여행 순서대로. 제가 원래 중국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제 동남아, 네팔, 인도, 유럽, 아프리카, 남미, 북미 이렇게 순서로 글들이 모여 있긴 한데, 아무래도 일반 여행자는 아니잖아요, 제가. 어, 선원에서 수행한 수행자이기도 하고 또 스님이기도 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일반 사람들과의 여행기와는 약간은 차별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제가 한 모든 경험들은 사실 일반인들이 모두 다 겪어볼 수 있는 경험이지만은 그 경험들을 해석하는 방식은 당연히 수행자의 관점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많은 경우 저는 이제 전 세계에 산재한 이제 불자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 나라의 불자들, 그 나라의 불자들 만나면서 서로 어떤 이제 불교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기도 하고, 수행 경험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교류도 해보고 어 그렇게 하기도 했고, 또 독특한 것들도 있어요. 되게 제가 동물들에 대한 얘기도 몇 가지 썼거든요. 이를테면 고양이 만난 거, 소 만난 거, 쥐 만난 거, 이거 되게 특별하지 않은 이야기 같은데, 근데 제가 특별하게 본 거예요. 남들한테는 아무렇지 않을 만한 내용인데도 어떻게 보면 다른 분들 되게 의아한 거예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것들인데, 근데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이것이 수행의 경험에서, 그리고 나의 어떤 살림과 가풍을 한번 돌이켜보는 측면에서 되게 의미 있는 만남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동물들에 대한 이야기도 좀 많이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다섯 장 이내일 거예요. 다섯 장 정도를 빼고 제가 나머지는 다 찍었어요. 사실은 그 전에 제가 사진을 찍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세계 일주 이 년 동안 하는데 사진을 안 찍으면 안 되잖아요. 당연히 찍는 재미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좀 사진을 연구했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제가 노출값이라든지 아이에스오 아니면 이제 조도 같은 걸 몰랐어요. 개념을.
아니면 프레임 속도, 셔터 스피드라든지 몰랐는데 그거 하나하나 공부해가면서 사진을 찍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또 약간씩 변화를 주어가면서 사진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니까 보통 사진에 대한 감각이 생기는 장수가 제가 듣기로는 삼만 장이라고 들었어요. 근데 저는 세계 일주를 하면서 총 이십만 장 넘게 사진을 찍었거든요. 대부분 피사에 가면은 사탑이 이렇게 쓰러지는 모양새가 있으니까 다들 받치는 이렇게 네, 이걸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저는 약간 아, 내가 저렇게 따라하면 되겠나. <laughs> 나만의 아이템이 뭐 있냐 하니까 합죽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 이걸로 이렇게 해야지 <laughs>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사진이 나오게 된 거예요. 약간 거만하면서부터 <laughs> 그런 장면이 나왔죠. 월간 해인에는 정기적으로 글을 썼고, 그리고 블로그에는 보통의 이제 경험들을 그래도 매일매일 좀 성실하게 기록들을 다 남겼어요. 어, 제가 미국은 못 남겼어요. 멕시코까지 어, 남겼었는데, 사실 책으로 출간하자는 요청은 많았는데 어, 제가 좀 공부 욕심이 있다 보니까 사실 출간을 미뤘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 년 이제 십이월부터 이제 원고를 쓰기 시작했어요. 하루에 하나씩 넉 달을 쓰니까 백이십 개의 원고가 나온 거예요. 그 중에서 약, 약 구십여 개의 원고가 선택받아가지고 두 권의 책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었어요. 책을 마쳤을 때는 홀가분함을 느낀다기보다는 아, 이제 하나의 일이 끝났구나, 항상 그런 느낌이 든 거예요. 무슨 일을 다 끝났을 적에 쓰는 저의 일은 마쳐졌지만은 그것들이 어, 읽는 분들한테 어떤 의미로 다가서고 자기 삶에 어떤 이제 음, 반향을 일으킬지는 이건 독자의 일인 거예요. 저도 이제 정진을 많이 해보고 이제 용맹정진도 해보고 가행정진도 해봤지만은 정진에 애쓰는 건 당연히 중요해요. 근데 이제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뭐냐면은 자기 진정성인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를 찾으려는 그 열망, 진정성을 항상 끈질기게 그걸 놓치지 않고 그렇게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의 공안은 이먹구였어요. 어, 물론 이제 저희 은사 선생님께서 이제 조주무자를 주시긴 하셨지만은 저하고 인연이 잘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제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먹구를 하게 됐는데, 이먹구는 이제 송담 스님에게서 받았어요. 이천구 년도에 받았는데, 이먹구가 사실은 저의 삶의 형태하고 맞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의문이 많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남들이 의문하지 않았던 내용도 저한테 의문이 되어버렸거든요. 수행이란 걸 의도적으로 하지 않았지만은 수행의 결과들이 어, 제 인생에 나타났었어요. 이먹고라는 것에서 사실 이는 특정한 대상이나 어떤 상황을 뜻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 그런 전체로서 확대되기 위한 과정에서 이먹고란 공간이 필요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제 수행의 방식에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록을 제가 여러 어록을 보기도 했지만은 어, 제일 좋아하는 어록은 조조 어록이에요. 조조 어록은 가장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힘을 안 들였어요. 그러면서도 굉장히 재치가 있으세요. 새치 혀 하나로 다 갖고 노는 거예요. 근데 뭐냐면은 사람을 그렇게 갖고 놀려거든 이미 거기에 통달해 있어야 돼요. 저는 유튜브 채널을 시작할 적에 이런 원칙이 있었어요. 자신만의 독특한 영역을 만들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데, 과연 나만의 독특한 영역이 뭐가 있을까? 저는 이제 잘하는 게, 전 제 얘기를 잘해요. <laughs> 수행의 과정이 이렇고 경전을 해설하고, 그리고 어떤 원리들에 대한 이제 설명을 잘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근데 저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수행자들이 이미 충분히 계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잘 해오셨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무엇을 한다기보다는 저만의 솔직한 이야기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펼쳐내면은 다른 사람들도 잘 감흥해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첫 책, 어, 질문이 멈춰지면 스스로 답이 된다 했는데, 어, 굉장히 제 개인 경험이었지만 저는 보편적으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다만 이것을 제가 수행의 관점에서 아니면 제가 얻게 된, 수행하면서 얻게 된 어떤 안목을 통해서 다시 재조명해보고 해석하고 저만의 방식으로 또 거기에 대응해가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이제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것 같아요. 약간 생동감 있게 저만의 이야기로 풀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유튜브 채널을 열게 되었고요. 어, 스토리텔링이라고 지었습니다. 여러 성현들의 가르침도 같이 접목시켜 가면서 저의 삶을 아니면 일반 사람들의 삶도 한번 반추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최선을 다하지 않으리라요. 제 도반 스님의 좌우명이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좋은 건 따라하자 <laughs> 이 주의예요. 도반 스님의 좌우명 좋으니까. 근데 좌우명에 무슨 저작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그걸 제 좌우명을 했는데, 지금 저를 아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굉장히 여유롭고 좀 자유롭게 사는 스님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예전에 엄청나게 저를 혹사시키면서 살았어요. 학생 때도 하루에 여섯 시간씩 정진했어요. 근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절대로. 공부가 어느 정도 안정되고 마음이 이제 안착가 될수록 좀 쓸데없는 힘을 쓰는 게 좀 빠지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좀 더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말하는 것도 그렇고 아니면 글 쓰는 것도 그렇고 사람 사이 관계도 되게 자연스러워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힘을 주어야 될 때와 힘을 빼야 될 때를 좀 자연스럽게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최선을 다한다는 게 그렇게 좋은 일만은 아닌 거예요. 좀 자연스럽게 살자는 게 저의 원칙이 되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살자가 이제 저희 좌우명이 되었습니다. 제가 매일 이제 기도를 하거든요. 그때마다 네 가지 원력을 동일하게 반복해왔습니다. 네 번째 원력이 이천십육 년에 바뀌었어요. 쓰임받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원력이 되었어요. 내가, 내가 쓰임, 내가 쓸모있는 사람이 되겠다, 그게 아니라 단지 쓰임을 받겠습니다. 그 원력이 세우니까 조금 바빠지더라고요. 사람들도 찾아오고 제가 뭐 글도 쓰게 되고 책도 내게 되고, 저한테는 그런 역할이 뭐냐면 사람들 만나면서 어, 그런 상담도 들어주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글을 쓰면서 이 글이 누군가에게는 굉장한 위안과 힘이 되기도 하고, 뭐 강연을 보면서 어떤 분들은 굉장히 이제 새로운, 새로운 느낌이나 뭐 지혜 같은 게 생긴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제가 넓은 방식으로 쓰임을 받는 삶이 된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코로나 시국이라 굉장히 마음이나 몸이 움츠러든 상황이기도 할 거예요. 굉장히 힘드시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코로나도 언젠간 끝나죠. 지금은 좀 제한된 공간 속에서 살게 되는 측면이 있겠지만은 나 자신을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이나 기회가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상황에 마냥 움츠러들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어, 이게 지금 내 공부할 시기인가 보다 하고서 받아들이면서 어, 자기 삶을 이제 성찰하고 하는 시간으로 삼으면은 코로나가 끝난 시기에 보다, 보다 적극적으로 이제 진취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제 기반이 마련될 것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할 때가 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시대 우리스님, 오늘 강연과 집필을 통해서 포교와 전법, 수행을 하고 계신 원제 스님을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앞으로 스님의 원력이 모두 다 이루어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이제까지 우리시대 우리스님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